안녕하세요, 가시도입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저도 봄일 시작됐습니다. 벌통 이제 처음으로 올리기 시작하는데요. 오늘 또 만평로타리 같이 왔습니다. 야야, 어이.
안녕하십니까, 만평로타리입니다. 또 힘든 시기가 이 봄과 함께 찾아왔네요. 진달래도 피고 개나리도 피는데 <laughs> 또 힘들기 시작합니다. 예, 끝까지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, 오늘 전기 사장 이놈은 제주도 간다고 못하는데 골치 아프네요. 예, 둘이서 이제 다 올려야 됩니다.
네. 자, 요새는 6개 올리려고 왔습니다. 지금 4개. 지게 새로 구입했는데 사랑용 지게입니다. 일단 4개 싣고 올라왔는데요. 아, 오랜만에 산에 왔는데 힘듭니다. 힘들어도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. 오케이?
오케이.
네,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
아, 가시다. 한 통의 토종벌을 받기 위해 봄부터 가시던 이렇게 힘들었나 보다. 벌통 옆에서 제목. 예. 얼마나 높나 하면은 이 산등성이가 이렇게 옆에 지나가고 있습니다. 경사는 75도. 어우, 우리 차가 저쪽에 못 밑에, 못 옆에 있는데. 엄청납니다. 진달래가 빵긋빵긋 중간에 웃어주니까 좀 다행입니다. 자, 가시죠. 미친놈. 저는 산에 너무 신났습니다. 처마. 2호 벌통 설치 완료. 야, 저 한번 보고. 2호. 오케이. 2호 벌통 설치 완료입니다. 자, 이제 3호 벌통으로.
원래 벌 많이 들겠다.
자리 좋네.
양봉 만들면 안 돼, 우리는.
그렇지.
양봉 만들면
이 힘든 만큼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자리는 정말 좋습니다. 햇볕 들어오고.
<laughs>
자동 지붕 바위.
됐어.
예.
요거는 우리가 음식 배달시킬 때 간장통 있죠. 간장통 오는 거 아주 작은 겁니다. 거기에 꿀 짜고 남은 꿀 찌꺼기 꿀하고 같이 섞여 있습니다. 잘 남았는 거 그걸로 해서 담아왔어요. 그리고 위에는 그냥 그대로 놔두면은 개미가 많이 달라들 것 같아요. 그래가 여기 구멍을 빵빵 뚫었습니다. 녹여서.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개미가 조금 덜 달라드는 것 같더라고요.
빨리 요겁니다. 꿀이 많이 보이죠? 네. 뚜껑은 열었습니다. 놓고.
홀리샷. 나 떨어질라. 와, 이만. 우와.
여기 자리는 끝내줍니다. 네, 여기 설치 다 했는데요. 저 앞에 한 개, 그 다음에 여기 두 개, 저기 세 개인데요. 주위 환경이 멋집니다. 자, 이렇습니다. 다 화면에는 다 안 나오는데 참 멋지게 자리는 잡은 것 같습니다. 벌들이 좋아하게, 아득하게 좋아할 자리입니다. 좋아하겠죠? 갈 길이 멉니다. 다음 장소 또 가겠습니다. 요거는 동향을 보고 있는데요. 동향인데 한 1시까지 해가 듭니다. 1시 해 뜨고 뒤에 바위이기 때문에 1시부로는 계속 음지입니다. 이게 몇 번째 설치지? 이게?
일곱 번.
응?
일곱 번째.
일곱 번째.
응.
퇴근해야지. 넘버 7. 7. 오케이. 자, 행운을 빌어봅니다. 여기도
화이팅.
20분째 올라오고 있는데 둘 다 말 한마디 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
아, 야, 오랜만에 굉장히 마인드.
아이고, 해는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고,
야, 굉장히 마인드.
저 갈 길은 멀고, 아이고 힘들다.
아, 힘들어.
힘들지?
굉장히 마인드 안 돼.
이야,
한 말씀. 무릎 다 나간다.
무릎도 아프고, 이제 나이가 아직까지 젊습니다만은 50하고도 등산을 계속 하니까 갈수록 힘드네요.
예. 그래.
아, 이거 그래도 이렇게 힘들어도 벌이 들어온다 하는 그 신념하에 힘든 것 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멋있죠?
멋있다. 갈대가 저기 만대 밑에 저 바위입니다. 한 30분 더 가야 돼 싶은데.
올라가려면 아직 30분 더 올라가야 돼요.
해 빠질 것 같고.